네, 안녕하세요. 저는 밥친구 찾는 예능인 슈비두밥의 엠씨를 맡은 서울대학교 방송부 노규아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캠퍼스는 짠! 지금 뒤에 이 샤 로고 보이시나요? 네, 바로 모교인 서울대학교에 왔는데요. 지금 제가 다니는 학교인 만큼 다른 캠퍼스에 방문했을 때보다는 약간 마음이 좀 더 편안하긴 해요, 지금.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 학교에서 밥 친구를 한번 찾아볼 예정인데요. 아, 피디님 오늘도 혹시 뭐 미션 같은 게 있나요?
오늘의 미션은 바로바로 십팔 학번 이상 학부생 찾기입니다.
십팔 학번 이상이요?
네, 십팔 학번 이상의 학부생을 찾으셔야지만 같이 밥을 얻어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아, 네, 상당히 고학번 선배님들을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네, 지금 살짝 미션을 수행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지금부터 미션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서울대학교 정문에서 자하원으로 이동했습니다.
네, 규아님, 그러면 지금부터 십 분 미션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도전 가시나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안 돼. 반대로 가고 있어요. 잠시만요. 저기, 안녕하세요. 그, 혹시 서울대학교 학생이신가요? 그, 저 방송부에서 왔는데, 그, 혹시 밥 점심 드셨어요? 같이 드실 분을 찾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네. 아, 너무 대뜸 제가 물어보는 건가요? 약간 굉장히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어, 학관 쪽이랑 잔디광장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근데 이게 잔디광장에도 이렇게 사람이 있어도 우리 학교 학생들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저희 학교가 워낙 일반인 분들이나 관광객분들이 되게 많아서 저도 이게 확실치가 않네요. 어떤 사람들이 우리 학교 학생인지. 쯤은 점심을 먹고자 하는 학생을 발견하진 않을까 약간 기대를 하면서 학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학관이 문이 안, 문을 안 연 것 같네요? 아닌가?
아, 저기 사람 한 분이 <laughs> 가시는데, 아, 저 우리 학교 학생인지 아닐지가 저는 진짜 모르겠어요. 아, 이미 뭐 드시고 계시는데 <laughs> 여쭤볼까요? 어, 저를 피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그, 저 서울대학교 방송부에서 지금 촬영 중인데 혹시 서울대학교 학생이신가요?
네. 네.
아, 저, 그 점심 드셨어요?
이거 점심이.
아, 저희랑 같이 혹시 점심 드실 생각 있으세요? 지금요?
아니요, 네.
어, 저, 지금, 어, 어, 근데 혹시 그 몇 학번?
어, 이십사 학번이요.
아, 이십사 학번이요?
네.
아, 근데 신입생 분이시네?
네.
아, 그러니까,
시간이 안 돼가지고.
아, 근데 밥 친구 찾았는데. <laughs> 어, 어떻게 저, 근데 저 놓치고 싶지 않거든요, 이 밥 친구를. 왜냐면 제가 미션이 그 제한된 시간 안에 밥 친구를 찾아야 되는데, 근데 지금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좀 힘들 것 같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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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십사 학번은 그 안 되는 그,
네. 아니요, 대- 상관없는데, 지금 피디분께서 십팔 학번 이상을 이제 찾으면은 뭔가 또 제가 막 원하는 음식을 먹게 해주겠다라고 하셔가지고, 그게 아니면은 그냥 게스트 분께서 원하시는 음식을 배달 음식으로 시켜서 먹을 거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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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규환님 그럼 포, 포기하시겠어요? 미션
왜, 왜 저한테 포기하지 말라는 눈빛으로.
그렇지 않습니다. 규환님의 선택입니다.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사람 지금, 네, 놓치고 싶지 않아요, 저는. 저는 먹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분과 함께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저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그냥 밥 친구 찾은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해요, 지금. 아. 네, 그럼 그 우선 이렇게 저랑 같이 밥 먹어줘서 정말 감사하고 정말 감사해요.
아, 아, 저, 아, 저, 저도 감사합니다.
네.
네.
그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제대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제 이름은 일단 전서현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십사 학번 공오 년생 산업공학과입니다.
네. 음.
네.
완전 신입생이신 거네요. 이번에 처음 첫 학기이신 거죠?
네네. 네.
완전 이 서울대학교에서 맞는 이 첫 학기인데 이렇게 같이 흔쾌히 밥도 같이 먹어주시고 <laughs> 정말 감사해요.
네. 아, 예, 진짜, 네, 아, 예, 예. 저도, 네, 예, 너무 감사해요, 저도, 네.
그럼 말 혹시 편하게 하는 거 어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응, 그러죠, 그러죠.
어.
어,
그러면 편하게 말하면서 보자.
어, 어,
그 뭐지?
어,
그 학교 그 처음에 너한테 인터뷰 했을 때 요청했을 때 뭐 먹고 있지 않았어?
어, 어, 음.
뭐였어?
저 닭가슴살인데 나 오늘도 조금 운동하고 그리고 운동한 다음에 닭가슴살을 그렇게 좀 집어 먹으면서 아 그 단백질을 먹고 싶은데 워낙 뭐 다른 뭐 스테이크라든지 그런 거는 <laughs> 대학생이 사기에는 그래가지고 닭가슴살을 솔직히 이게 좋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너무 비싸니까. 사- 엄청 남자들 운동할 때 엄청 많이 먹던데?
음 근데 음 그치.
닭가슴살, 그치?
그래서 이 음,
그 원래 이거 안 먹었으면 그냥 닭가슴살로 끝내려 했던 거야?
음. 그래서 음.
너무 빈약한데?
<laughs> 그러니까 더 잘 먹어야 하는데 그래가지고 아 그래도 오늘 덕분에 <laughs> 어, 어.
어, 그러니까 아니 회를 또 시켜줘서 내가 지금 내가 더 지금 너무 고마워. <laughs> 나 진짜 나도 회 엄청 좋아하거든.
아, 네. 음. 음. 네, 닭가슴살은 <laughs> 이 킬로그램짜리를 하나 사가지고 매주 매주 이렇게 사가지고 이거 일단 잘라놔서 끓여놓고 지퍼백에 넣어놓고 이렇게 한, 하나씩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집어먹고 하고 있어.
음. 아, 진짜? 거의 뭐 노동 아니야? 그냥 그 정도면?
<laughs>
밸런스 게임을 우리가 준비를 해왔는데, 어, 그러면
음,
일본에서 가장 좋은 대학교가 어디지?
도쿄대.
그치? 도쿄대 대 서울대. 둘 중에 한 곳만 갈 수 있다면.
아, 사실 내가 도쿄대를 떨어져서 여기 왔거든.
아, 진짜? <laughs> 아, 도쿄대를 떨어져서 서울대로 왔다.
<laughs> 어, 근데 도쿄대가 더 어렵다는 뜻이라기보다는 그 외국인 특별 전형으로 오는 게 솔직히 어, 쉬운 건 있어.
음, 음. 조금 더 쉬우니까. 좀 더, 그러니까 한국에서 서울대 가는 게 더 어렵듯이 그랬구나.
어, 어, 그런 식으로 해서 그랬어.
그러면 원래 만약 도쿄대에 붙었다면 도쿄대에 갔을 거다.
그래가지고 갔을 것 같아.
아, 나 너무 아쉬운데.
<laughs> 아, 이게 근데 여기 오니까 꽤 재밌고 해가지고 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평생 한국에서 살기, 평생 일본에서 살기.
음,
나 엄청 고민하네.
일단 아직 내가 한국에서 너무 오래 안 살아봤거든.
음.
그 거의 계속 어, 계속 일본에서 살다가 이번에 입학식 올 때 오 년 만에 왔거든.
그치, 지금 처음 아니야? 처음? 응. 응. 응.
그래가지고 <laughs> 진짜 다른 그 모르는 사람들이 한국어로 대화하는 것조차 그것도 어색해가지고 어, 음 <laughs> 진짜 고민이네.
응. 잘 모르는구나. 응. 아, 진짜 고민이야?
<laughs> 어.
아, 근데 일본어 하는 거 너무 듣고 싶은데, 혹시 이번, 그러니까, 이번 그 소감?
아, 日本語でもいい。아, 어,
같이 나랑 밥 먹고 이렇게 출연한 소감 혹시 일본어로 말해줄 수 있어?
네. 어, 근데 이해 못하지 않아?
えーまず本当に、えー食事をあのこうやって提供していただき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っと、マジであの楽しかったし、結構新鮮な気分、新鮮な感じ、なんかそういう感じがしたので、ちょっとまあ今日はちょっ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아, 뭐라고 말한 거야? 대충 한국어로 뭐라고 말했는지 아, 말해줄 수 있어?
아, 대충 그 이런 뭔가 새로운 기회가 있어서 좀 신선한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대학에서 이제 이런 또 재미있는 일이 많이 벌어질 게 좀 기대된다고 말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좀 여기 이거 대접해 주신 사람들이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끝났어.
음, 음, 음. 아, <laughs> 아, 완전 완벽하다.
<laughs>
완벽한 소감이었다. 나도 오늘 이렇게 흔쾌히 밥 같이 먹어줘서 너무 고마워, 진짜.
어. 아, 야, 진짜.
어, 게다가 진짜 회 시켜준 것도 난, <laughs> 난 이게 사실 제일 고마워.
<laughs> 아, 그래?
<laughs> 내가 지금.
덕분에 나도 맛있게 먹었고.
그러면 저희 밥 친구 프로그램은 오늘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